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책 한 권 속 글 한 편은 패션과 명품 88쪽부터 90쪽까지입니다. 발리. 발리의 창시자 칼 프란츠 발리는 1851년 스위스의 쉔베르트에서 구두를 생산하기 시작했다. 그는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신축성 있는 고무밴드 제품을 생산하는 고무공장을 운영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파리 출장길에 아내의 구두를 사오게 되었고, 사가지고 온 구두에다 자신의 고무공장에서 생산된 고무밴드를 달아 더욱 신기 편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부인의 구두를 손질해 주면서 자신의 공장에서 직접 구두를 제작해 볼 생각을 가지게 된 것이다. 그는 자신의 이름의 첫 글자를 따서 CF 발리라는 회사명으로 본격적인 구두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오직 고급 수제 신발을 만드는 데 전념하게 되었다. 발리 구두가 해외에까지 그 명성을 떨치게 된 계기는 당시 한 독일 상인이 남미에다 발리 구두를 내다 팔기 시작하면서부터였다. 그 후 프란츠의 맏아들인 에두아르트 발리가 1869년 영국과 미국에서 새로운 구두 기술과 비즈니스를 익혀 돌아옴으로써 발리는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다. 1881년 발리가 영국 시장을 개척하게 된 것은 발리 브랜드가 전 세계적으로 고급 수제화 제품을 만드는 구두 브랜드로 확실한 명성을 굳히는 계기가 되었다. 영국 소비자들이 워낙 고급 구두만을 애용했기 때문에 그들의 취향에 맞추어 발리 구두가 질적으로 많은 발전을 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발리의 고급 구두가 영국 왕실과 귀족 등 상류층 소비자들에게 최고급 구두 브랜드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게 된 것이다. 발리의 구두 제품은 최고의 질을 추구한다는 적극적인 마케팅으로 프랑스, 이탈리아 등의 유럽을 비롯하여 미국 등의 해외 시장을 개척할 수 있게 되었다. 발리는 최고가 아니면 만들지 않는다는 명품 철학 아래 160년의 역사 동안 그 명성을 이어오고 있다.
발리 구두 한 켤레가 만들어지기까지 일반적으로 120여 가지의 공정을 거치며 발리의 고가 구두 제품은 220여 가지의 공정을 통해 탄생된다. 좋은 제품을 만들면 고객들은 당연히 그 제품을 찾게 된다는 창업자의 정신에 따라 발리는 최상의 품질로 최고의 제품을 만들어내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았으며, 이러한 노력의 결과가 발리 구두를 신지 않은 듯한 편안한 착용감이라는 인식을 고객들에게 심어줄 수 있게 해주었던 것이다. 현재 발리의 공장에는 35만 개에 달하는 구두 모양틀을 보유하고 있으며 각 나라별로 그 나라 사람의 발 모양 특성에 맞는 구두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발리는 지역별, 인종별로 다른 발 모양을 조사하여 구두 제작에 반영한다. 70세의 나이로 일선에서 물러난 창업자의 뒤를 이어 그의 아들과 손자들에 의해 발리는 전통과 명맥을 이어나가고 있다. 이들은 구두 패션의 중심지인 이탈리아와 프랑스에도 공장을 세웠으며 1970년대부터 의류, 가방, 시계 등을 생산하는 토털 패션 브랜드로 키우게 되었다. 그리고 최고의 제화공을 육성하고 스위스의 장인 정신을 이어가기 위한 목적으로 제화공 전문 학교를 설립하였다. 수많은 발리의 구두 제품 중에서 특히 발리만의 특별한 구두 기술이 탄생시킨 정교한 라인과 현대적인 모델의 스크리브 라인의 개발은 보다 특별하고 세련된 감각과 품격을 지향하는 고객들의 기호를 충분히 만족시켜주는 제품으로 기억할 만할 것이다. 영국의 황태자가 골프 슈즈로 이 구두를 착용함으로써 발리의 스크리브 구두는 인기의 절정을 이루기도 했다. 고전적이면서도 유행에 뒤처지지 않으며 변함없는 전통 제작 공정 방식과 우수한 품질 관리로 인해 발리 슈즈는 세계에서 가장 편한 신발로 고객에게 인정받고 있다. 감사합니다.